라이브 들어오라고. 보여요? 어? 들어오는 것 같은데? 안녕. 하이하잉. 살짝 예고했던 대로 베리즈 라이브를 켰습니다. 우하하하. 아무튼 그래서 뭘 할 거냐면 제가 팝마트에서 엄청 많이 받았어요. 이, 이거 보이시죠? 얘가 열두 개 들어있는 박스를 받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쌓여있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쌓여있어가지고 오오! 안, 안 넘어졌어. 쌓여있어서 얘를 한번 같이 열어보려고 합니다. 그래도 이거 양심이 있다. 중복이 없어. 세트로 사면. 아이브는 그런 거 없잖아, 그치? <laughs> 미니브, 그 이블 미니브 갖고 싶으면 계속 사야 되잖아, 나올 때까지. 응, 화이트 나왔다. 다 개봉을 해봤는데 다행히 중복은 없지만 시크릿은 나오지 않았네요. 아쉽다. <laughs> 한번 하나만 열어볼까? 어? 어? 어! 공룡이 나왔어! <laughs> 공룡이 나왔어. <laughs> 대박. 그래, 약간 깡은 이런 맛이지. 내가 원하는 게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기뻐. 사실 얼굴 별로 내 취향 아닌데 공룡 옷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게 뭔데? 럭키 가을. 나 완전 럭키 가을이잖아. 콘서트 스포... 스포? 음... 음... 뭘 해야 할까? <laughs> 일단 귀여운 무대가 있습니다.
Cute. Cute 무대. <laughs> 기대해주세요. 그 다이브는 근데 콘서트니까 귀여운 무대 vs 멋진 무대 하면 멋진 무대죠. 둘 중에 하나 골라봐요. 둘 다 안 돼. 근데 귀여운 무대 왜 이렇게 많아? 나는 멋진 무대가 완전 많을 줄 알았는데 귀여운 무대가 더 많네? 큐티가 좋구나. 아기 다이브인가? 제가 팬싸에서 그 해봉이 버전 투 이름을 지었거든요? 근데 좀 찰떡인 것 같아. 들어봐요. <laughs> 비웃지 말고. 자, 뾰롱이. 어때? 뾰롱이. 근데 이제 딱 마법소녀 느낌이잖아요. 이제 이 탄 해봉이가 엄청 반짝반짝 약간 이래서 변신할 것 같은 이미지여서 뾰롱이라고 뭔가 생각났어요. 뾰롱 하면 변신할 것 같아서. 귀엽지? <laughs> 뾰롱 뾰로롱 뾰롱이. 그래서 뾰롱이 이제 콘서트 때 잘 들고 오세요. 캡처 타임. 오, 벌써 캡처 타임? 캡처 타임 하면 나 가야 되는데. 나가. 간다. <laughs> 안 돼. <laughs> 그치? 갑자기 치워버리기. 저리 가. 캡처 타임 가기 전에 하고 갈게요. 근데 이제 막 연습할 때나 뭐 휴가, 휴가나 이럴 때 쉴 때 셀프 화장 하잖아요. 그래서 좀 많이 는 것 같지 않아요? 어때? 똑같아요? 어, 엄청 늘었어? 오, 완전 <laughs> 뿌듯하군.
인천광역시. 인천의 자랑. 인천의 자랑. <laughs> 인천이 낳은 보물. <laughs> 성은이 망극하옵니다. 그치. 부평의 자랑, 인천의 자랑. 뭔가 그렇게 지역을 이제 이름표에 달고 하니까 더 열심히 하게 돼요. <laughs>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다는 의무감이 생겨. 포토타임. 자, 후보 받습니다. 포즈. 고양이, 고양이가 많아. 고양이. 그리고 아궁빵. <laughs> 가을피스 좋다. 음. 오늘도 나랑 같이 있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이브 푹 쉬다가 내일 월요일 출근 파이팅 하세요. 학교 파이팅 하세요. 안녕. 굿나잇. <laughs> 갈게요. 빠빠이.